안녕하세요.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일농장 호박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희 웃골농원 호박은 이렇게 지금 거의 분이 나와서 이제 곧 이제 따시게 됐습니다. 그 호박 농사에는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해보니까요, 그 물빠짐, 물빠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여기다 그 나무를 심으려고 고를 중간에 또를 치고 한 7m 정도 해서 그 중간에가 조금 한 1m 정도 올라오게 해서 물빠짐이 좋게 만들어 놨었어요. 거기다 호박을 심었는데요. 지금도 이게 이런 것도 이렇게 많이 크고 있고, 호박이 제일 중요한 것은 일찍 심어서 물빠짐이 좋게 해서 빨리 따는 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호박이 거의 다 익었어요. 중간에 것은 이것도 충분히 아직까지는 제가 볼 때는 그 호박이 열려서 수확 가능한 시기가 제가 볼 때는 8월 중순까지는 괜찮지 않을까요? 8월 중순에 열리면 9월 중순, 10월 중순 두 달이면 가능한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8월 중순까지는 애호박을 따먹지 않고 키우다가 이제 8월 중순이 넘으면 그때부터는 애호박도 따먹고 애호박 판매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일농장에는 호박이 그 두 동이에요. 두 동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분이 다 나와서 지금 이파리도 쌩쌩하고, 그리고 이파리가 이렇게 쌩쌩한 것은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중요한 건데요. 멀칭을 비닐 멀칭보다는 이게 잡초 매트로 멀칭을 하면 그 숨도 잘 쉬고 그 병도 좀 덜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웃골농원은 이제 곧 딸 시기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laughs> 호박밭 오면요, 이렇게 재밌어요. <laughs> 지금 이 순이 이제 내려온 거 있으면 올려주면서, 근데 그 호박이 이게 주렁주렁 열리면요 얼마나 재밌는지. 그러고 올해는 날씨도 덥고 그래서 걱정했지만 이렇게 저 공중재배 좀 하면서 또 그 밑에는 풀 깎아주고요.
이렇게 호박이 또 공중재배 하다 보니까 가지를 원줄기가 세력이 좋은 호박은 원줄기도 키우고 또 딴 줄기도 두 개 키우고 세 개 키웠어요. 그래서 호박도 빨리 달리고 익는 것도 빨리 익고요. 이렇게 다 지금 익어서 이게 좀 다 분이 나와서요. 지금 곧 수확해야 되는데요. <laughs> 호박도 이거 따서 이거 창고에다 쌓는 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날짜 잡는다고 하는데요. 8월 24일 정도? 그때 온다고 하더라고, 따로. <laughs> 그래서 저희는 좀 놔둬도 되니까요. 이게 분이 다 나왔는데요. 너무 성급하게 딸 건 없고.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호박 농사에 제일 중요한 것은 좀 서둘러서, 저 같은 경우는 3월 말에 그 모종을 부어서요. 4월 말에 심었어요. 4월 말. 그래서 이렇게 좀 빠르게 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 땅에서 전 친환경 유기전환기인데 지금요. 무농약 지나서 유기전환기인데요. 저 바닥에 다 멀칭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풀을 깎아주고 농사하기 때문에 밑에는 모시를 깎아서 거름도 하고, 풀도 깎아주고, 그렇지만 호박은 이 위에서 대롱대롱 마음껏 마음껏 지금도 막 열려서 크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볼 때는 호박 농사 1년 1년 지나면서 제가 지금 5, 6년 지금 지난 것 같은데요. 이제는 어느 정도는 호박이 이렇구나, 그 정도. 그리고 자꾸 딴 방법 있으면 또 저도 유튜브를 많이 하지만요. 유튜브 보고 아니면 네이버 보고 정보 찾아서 좋은 방법 있으면 따라가고, 예. 엄미줄기, 아들줄기 그런 것도 많이 또 신경 쓰는 편이고요. 또 거름 넣는 방법, 그런 것도 상당히 신경 써서 지금 하고 있고요. 멀칭도 상당히, 아까 말씀드렸지만 멀칭도 상당히 중요해요. 멀칭도 중요하고, 그래서 이렇게 올해는 고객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호박, 예, 자, 여기는 삼농장인데요. 와, 여기도 호박에 이파리가 엄청나게 좋고요. 잎이 줄기도 좋고, 그리고 중간에 지금 많이 또 열리고 있고요. 이것은 심어서 한 금방 장마철 전에 많이 큰 상태였고요. 여기는 장마철 지나면서 막 열어서 크고 있습니다. 이곳은 저희가 그 표고버섯 하는 자리인데요. 표고버섯 안 하고 계단을 이렇게 쳤었어요. 근데 뭐 표고버섯 하게 되면 사실 거름이 땅이 안 좋아서 아무것도 할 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호박을 심었는데요. 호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멀칭 했잖아요. 멀칭 풀매트로 멀칭을 했는데요. 멀칭하고 이 하우스 하고 남은 철제 뽑았잖아요. 그것을 다시 이렇게 꼽아서 여기도 물 빠지면 상당히 좋습니다. 이 골이 중간에 골이 있어서 물 빠짐이 좋아서 호박은 최고 좋은 것은 물 빠짐, 물 빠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햇빛도 줘야겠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서도 지금 계속 열리고 있고요. 그래서 평년작 이상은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좀 빨리 심은 게 좀 적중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